그래서 진짜로 맨날 기도했어요. 키 작아지게 해달라고, 안 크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안 커버렸어요. <laughs> 진짜로.
후회 안 해요?
완전 후회하죠.
안녕하세요, 민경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신진솔입니다.
<laughs> 어색하죠? 그치?
<laughs>
영상이어가지고. 그러면 오늘 머리를 어떻게 하고 싶었어요?
일단 저번에 파마 했었는데, 근데 그게 의외로 저 혼자 연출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스타일링 하기가.
그리고 꼭 여름 되면은 약간 블랙에 어두운 톤에 단발, 이렇게 쫙 펴진 단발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이제 곧 여름이니까 블랙에 어두운 톤에 쫙 펴진 단발을 하고 싶고 풀 뱅도 하고 싶고.
네. 여기가. 네.
머리 상태를 보면 일자 단발을 하고 싶은데 기존에 파마도 되어 있고 층도 많이 진 커트의 상태로 방문을 해서 언니의 머리를 일단 먼저 펴고 자를 부분을 최소화시키는 게 좋잖아요. 언니 그걸 원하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여름엔 왜 꼭 그렇게 어둡고 풀 뱅에
아니, 내가 오기 전에 그 인스타를 봤어요. 제 거를. <laughs> 보는데 딱 1년 전에 내가 여기서 검은 머리에 단발에 풀뱅하고 갔던데요? 기억 안 나요?
근데 기억나지? 그게 너무 예뻐서.
<laughs> 아니. 뭔가 여름 되면 항상 그 머리가 하고 싶나?
진짜?
왜 그러지?
<laughs>
아니, 약간 계절마다 하고 싶은 머리가 좀 자꾸 돌고 도는 것 같은 느낌?
소연이 그런 거 있어?
저는 없더라고요.
하고 싶어.
아, 그래?
사계절 내내 똑같아요.
아, 저 진짜 뭐 많이 했잖아요.
완전.
근데 결국 검정 머리의 그 모습이 늘 마지막엔 그리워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잘 어울려. 엄청 잘 어울려서 오늘 언니의 느낌하고 또 엄청 다른 느낌을 한번 내줄 거예요. 이제 연화 작업을 먼저 할 건데 약 처리를 해서 1차적으로 머리의 구조를 조금 펴줄 거예요.
원래는 생머리세요?
저요?
네. 파마하시기 전에?
모르겠어요, 제 머리.
그럼 파마하기 전에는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항상 파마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저는 되게 다 했어요. 이것저것.
아,
탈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단발도 하고, 뭐 머리도 붙이고, 막 보라색하고 핑크색하고 다 했어요.
근데 잘 안 상할 머리 아니에요?
아, 저가 원래 어렸을 때 미용실에 가고 그냥 해주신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머리가 모발이 건강하다 그랬어요.
네. 네네네. 진짜 약간, 예, 아주 약간 다른 사람들이 탈색 한 세 번 해도 한 번 엄청 강해요. 그냥 안 상하는 머리.
근데 제가 여기까지 망쳐놓은 거예요. <laughs> 한계를 제가 봤어요.
아니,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와, 내 머리가 이렇게까지 될 수 있구나. 태슬컷이 그렇게 인기라면서요? 친구들이.
맞아요. 아니, 저희가 코스비에 고객님들 그 차트 작성을 하거든요.
네. 네.
다 메모장에 보면은 진솔 언니 머리처럼
맞아요.
아, 진짜.
태슬컷 한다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정작 본인은 내가 태슬컷을 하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몰라.
친구들이 저한테 야, 태슬컷 예쁘다.
어.
그래서 아, 내 머리가 그거야? 그래서 이제 민경이 걸 들어가 봐요.
네.
그럼 이제 거기 써져 있잖아요, 이름이. 아, 그래.
어,
내가 이번에 한 게 그거구나.
진짜 고객님들이 취향을 진짜 많이 들고 오세요.
음. 맞아.
민경이가 사진을 잘 찍는 거야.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창업하신다 했잖아요. 전에 살던 집이 그쪽이어가지고 많이 다녔는데 지금은 안 가지만 가볼게요.
아, 진짜요? 네. 커피 공짜로 드릴 거야?
10번이도 가죠.
되게 그래도 예쁘게 꾸며놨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여기에 광고 좀.
아, <laughs> 여기
<laughs> 저희가 두 가지 방이 있어요.
아, 진짜요?
흰색 방이랑 회색 방이라고 부르는데 흰색 방은 이제 약간 라이프샵처럼 여러 가지 팔 거예요.
네. 네. 오. 네.
제가 주로 있을 방이고요.
<laughs> 원장님은 커피는 안 드시지만 아이스티 드시라고 하고.
아, 커피를 안 먹구나.
네. 근데 왜 안 먹지?
진짜 안 먹는 사람들 진짜 안 먹더라.
맛있는데.
진짜 안 먹어요.
어.
이 맛을 못 참던데.
이해를 못 하더라.
네, 아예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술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맞아요.
아, 술 좋아하시죠?
전 술도 좋아하고 커피도 좋아해요. 안 좋은 건 다 좋아해요.
잘 드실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 도대체 그냥 풍기는 그게 있나 봐요, 술을.
그니까.
끄덕인다.
언니한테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 와서 진짜 누가 커피
끄덕였어.
인정하신 거예요.
맛있죠만 했는데 술까지 좋아하는 사람으로 인정이 돼버렸어.
연화가 어느 정도 나와가지고 벌써 이렇게 머리가 좀 펴졌는데 이제 금방 헹구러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머리를 지금 약 처리만 해놓은 상태고 아까 전에 왜 머리가 펴졌는지 엄청 궁금해.
네, 저 지금 매직이 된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닌가요?
아니 이게 약 처리를 하면 머리 연결 구조가 끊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걸로 약으로 연결 구조를 끊어놓고 매직기로 한 번 더 펴서 다른 연결 구조를 만들고 그걸 중화를 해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아, 매직기를 펴서 매직이에요?
매직기로 펴서 매직.
아, 진짜?
진짜 언니도 힘들지 않아요? 옷하기?
나 지금은 이제, 아, 물론 할 때마다 힘들다 생각은 하는데, 이제 그 힘든 것도 그 일부라고 생각하는 거지.
오, 멋있다.
맞아? <laughs> 멋있는 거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맞아.
운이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맨날 내 친구들한테 난 딱 하는 만큼만 받는 것 같아 라고 하거든. 뭘 하든 간에. 그러니까 되게 불안해하는 거지. 안 하면은. 왜냐면 내가 안 하면은 그만큼 내 결과가 덜 할 것 같으니까.
근데 나도 그런데?
근데 나는 어렸을 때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어, 기도빨?
기도빨이 좋았던 것 같아. 내가 키가, 나 지금 엄청 조그만잖아. 그런데 그 초등학교 때 맨날 뒤에 앉았어요. 네, 맨날.
진짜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나는 선생님이랑 빨리 많이 소통하고 싶고 막 그런 애들 알죠?
진짜요?
허리 꼿꼿이 세워가지고 손 이렇게 바르게 들고 그냥 맨날 반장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 가까이 앉고 싶은데 키가 크니까 맨날 뒤에 앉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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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진짜로 맨날 기도했어요.
귀여워.
키 작아지게 해달라고. 안 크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안 커버렸어. <laughs> 진짜로.
후회 안 해요?
완전 후회하죠. 그 뒤로 기도를 들어주신 적이 없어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귀엽다.
그래서 되게 아담한 친구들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느껴본 적 있나요? 민경 원장님?
네. 아니, 저는 태어날 때부터 작아서. 진짜로 난 태어날 때부터 작아서 키 큰...
그러니까 차차 이렇게 큰 거지.
차차 작았어요.
맞죠?
차차 큰 게 아니고.
그니까.
이제 블루블랙 염색을 들어갈 건데 중화를 하지 않고 염색약을 바로 바르는 이유는 염색약에 산화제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쨌든 시간 단축을 해주기 위해서 바로 염색약을 발라보겠습니다. 아, 머리 깔끔하다.
음.
언니, 그러면 제가 그냥 언니한테 잘 어울릴 만한 또 앞머리랑 다른 느낌들 해드려도 괜찮아요?
응? 네. 네, 그럼요.
좋아요. 머리 최대한 기장 많이 안 자르면서 약간 좀 더 그런 태슬컷의 느낌을 낼 거고.
아, 태슬컷 하는 건가요?
맞아요. 오늘은 이름을 말해줄게.
네, 네, 네.
오늘은 태슬컷이고, 그리고 머리도 언니의 얼굴형과 맞춰서 너무 막 진짜 무겁게 풀 뱅 아니고 그냥 한 이 정도의 느낌에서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음, 네. 아, 네, 네. 음, 네, 네. 저번에 했던 것처럼.
좋아, 좋아. 좀 길게요.
맞아요. 네. 왜 머리끝을 왜 뭔가 닭벼슬 같죠?
닭벼슬?
응.
아, 이렇게 다 날려서?
네.
가벼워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우리가 같이 가볍게 자른 건 아니지만 가볍게 잘려 있어서 이 닭벼슬 같은 걸 좀 없애줄 거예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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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 정도 자를 건데 괜찮아요?
네네.
옛날에 썰을 하나 풀자면 엄청 그날 피곤했어요. 집에 이제 갔는데 엄마가 국에다가 밥을 이렇게 해줬어요.
똑같아.
너무 피곤해서 먹다가 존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머리를 국에 이렇게 담그고 자고 있었어요.
대박.
엄마 잠깐 씻고 온 사이에.
나보다 심하네.
그 이후엔 그런 적은 없는데 어쨌든 밥 먹다 졸려요.
난 그 쌀을 씹고 한 10분 정도 지나면 이제 머리에 약간 산소가 부족한 것 같으면서 졸려.
나도 졸리기 시작해.
근데 밥은 다 먹어.
때로는 졸려. 근데 나도. 언니 머리 대면 바로 자는 스타일이죠.
때에 따라 다르긴 한데 잘 자는 타입.
아, 진짜? 저는 그냥 머리 대면 3초 컷이에요. 앞머리 갈게요.
네.
아, 난 좋아, 언니 앞머리.
하쿠 같잖아, 하쿠. 하쿠 알지?
하쿠 좋아요. 언니 오늘 머리 하쿠 같아요. 응.
이거 자를 때마다 항상 댓글에 그게 달렸던 것 같아.
응. 하쿠? 아, 진짜로?
<laughs> 어. 최양락 아저씨 머리도 이거 아니야?
근데 이게 이상하면 최양락이고 예쁘면 하쿠야. <laughs> 그 뭔지 알죠?
맨날 돌아다니면서.
안 어울리면 최양락이고 어울리면 하쿠. 근데 언니는 후자니까 괜찮아요.
짠! 이렇게 언니 괜찮아요? 아, 좋아.
네네.
한번 봐줄 수 있어요?
네.
어? <laughs>
저쪽에서는 멋있는 척을 하고 있네요.
멋있는 척 찍어줘도 괜찮은데.
제 남자친구가 멋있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네요. 영혼도 나와. V 한번 해.
<laughs> 엄청 시크하게 한다, 브이를. 짠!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와.
와. 이렇게 톤 다운을 하고 언니한테 좀 더 어울릴 수 있는 컬러감들로 이렇게 염색을 했고, 우리가 곱슬이라 밖에 여름에 그냥 머리를 묶지 않고는 다닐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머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런 대답 좋아요.
<laughs> 자주 이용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영상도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끝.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